국민의힘 장동혁 의원이 국감장을 이탈하며 생긴 논란과 관련해 정청래 사법위원회 위원장이 입을 열었는데요. 당은 다르지만 평소에 젠틀하시고 바른 질의를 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다고 칭찬의 말로 시작했다가 그 뒤로 나오는 팩트폭행에 여당 의원석에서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의원입니다. 이미 뭐 법사위에서 다른 의원님들에 의해서도 언급된 것처럼 어, 검찰에서 저를 공직선거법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기소가 부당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제가 법정에서 밝혀야 될 문제지만 어, 대검찰청은 앞으로 그 재판에서 어, 공소 유지에 대한 지휘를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이 국감장에서 어, 검찰총장이나 어, 대검찰청을 어, 향해서 질의를 하는 것은 이해 충돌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질의뿐만 아니라 제가 이 국감장에 있는 것 자체가 이해 충돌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대검찰청에 대한 국감과 마지막 종합 국감에 대한 질의 및 국감 자체에 대해서는 제가 스스로 회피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신상 발언을 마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동혁 의원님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계세요. 어, <clears throat> 국정감사에 관한 법률 제십삼 조는 제척과 회피 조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삼 조 제척과 회피. 의원은 직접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 사안에 한정하여 감사 또는 조사에 참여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러한 일항의 사유가 있는 의원 어, 또는 국회법 제삼십이 조 제사, 어, 제, 국회법 제삼십이 조의 사, 제일 항의 신고사항에 해당하여 이해충돌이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한 의원은 소속 위원장에게 회피를 신청해야 한다. 저한테 해야 되는 거고요. 이 경우 회피 신청을 받은 위원장은 간사와 협의하여 회피를 허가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장동혁 의원님은 그런, 음, 생각을 갖고 계신 거고, 어, 이 회피 또한 위원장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장동혁 의원님 질의가 몇 번이죠? <clears throat> 응? 육 번이요? 어, 장동혁 의원님 질의 순서가 육 번인데요. 어, 간사님들께서 이전에 협의해 주시고, 어, 저도 협의 결과에 따라서 회피를 허락할 건지 말 건지는 저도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장동혁 의원님께서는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 주시는 게 어떨까, 간사 간 협의에. 그래서 이것도 본인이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 이렇게 국회법, 국정감사법에 보면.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질의 순서입니다만 장동혁 의원님의 회피 신청과 관련해서 위원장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앞서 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정감사법 제십삼 조 제척과 회피 조항을 보면 이해 충돌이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는 의원은 소속 위원장에게 회피를 신청하여야 한다. <clears throat> 신청했습니다. 이 경우 회피 신청을 받은 위원장은 간사와 협의하여 회피를 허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사 간 협의 결과 간사 간의 의견이 정반대로 갈립니다. 회피 신청을 받아줘야 된다. <clears throat> 회피 신청을 받아주면 안 된다. 이렇게 의견이 정확하게 찬반 의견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위원장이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동혁 의원님의 경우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여야 의원 모두가 재산신고 삼천만 원, 축소신고는 실무적 착오일 텐데 이것을 무리하게 기소한 것이 맞다라는 것이 이건 여야 의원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어, 따라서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고 또 법사위 활동을 하는 가운데 이처럼 어, 검찰의 무, 무리한 기소가 있을 때마다 어, 회피 제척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 오히려 이렇게 되면 법사위원들이 검찰로부터 어, 기소의 무기로 악용될 소지도 있다라고 위원장은 판단합니다. 따라서 위원장은 국회법 사십구 조 일 항의 규정에 있는 것처럼 위원회를 대표하고 의사를 정리하고 질서를 유지하며 사무를 감독하는 총체적인 의사 진행에 책임지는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립니다. 법사위 활동이 대검에만 관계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장동혁 의원님께서는 이 제척과 회피를 말씀하셨는데 정녕 회피를 하시는 방법은 사보임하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법사위원장인 저로서는 회피를 허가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질의는 알아서 지혜롭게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